지식 없는 것은 두려워하지 말라. 고요하면 평안한 마음을 얻을 수 있다. 성공하는 것은 어떻게 시작하는가를 알아내는 데 있다. 사람들이 말할 때 귀를 기울여라. 남에게 바라는 것은 남을 해친다. 성공은 좋은 계획을 세우고 그것을 실행하는 것에서 비롯된다. 어떤 일이든 최선을 다하라. 목표를 설정하고 그것을 향해 나아가라. 실패는 새로운 시작이다. 동기부여가 부족하면 노력하기 어렵다. 고난은 인간을 강인하게 만든다. 오래된 일에 매몰되지 말고 미래를 향해 나아가라. 책임을 지면 성장한다. 현재를 존중하고 미래에 대비하라. 자기 자신을 이긴 사람은 가장 강한 사람이다. 끝까지 노력하는 사람은 희망을 가질 자격이 있다. 지혜로운 사람은 자기 자신을 이기는 법을 안다. 자신을 알고 자기 자신을 통제하는 것이 중요하다. 계획 없는 노력은 의미가 없다. 지혜 있는 사람은 가르침을 받을 때마다 더욱 더 느낀다. 스스로를 낮추지 않는 사람은 높아질 수 없다. 오늘을 즐기면서 내일을 기대하라. 어떤 일이든 기회를 놓치지 마라. 누구나 실패를 경험하지만 그것이 성공으로 가는 길이다. 노력 없이는 얻을 수 있는 것이 없다. 지혜로운 사람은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며 배우려고 노력한다. 책임 있는 자세는 성공의 첫걸음이다. 현재의 고난은 미래의 행복을 위한 시련일 뿐이다. 성공은 기회를 잘 활용하는 사람에게 찾아온다. 겸손한 자세는 지혜의 출발점이다. 좋은 습관을 만들어라. 그리고 그것이 당신을 만들 것이다. 자기 자신을 이해하는 것이 성공의 핵심이다. 꿈을 갖고 목표를 향해 나아가라. 어려운 일을 할 때는 한 발자국 물러나고 쉬어라. 성공은 자기 자신을 이긴 사람에게 찾아온다. 과거의 실수를 후회하지 말고 배움의 기회로 삼아라. 쉽게 얻는 것은 가치가 없다. 특별한 성공은 특별한 노력을 필요로 한다. 자기 자신을 존중하는 것이 다른 사람의 존경을 얻는 길이다. 적절한 시기에 적절한 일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 성공은 노력을 지속하는 사람에게 돌아온다. 매일 조금씩 나아가라. 도전은 성장의 기회이다. 실패는 성공으로 가는 길에 있는 장애물일 뿐이다. 힘든 일을 하는 것은 당신을 더 강하게 만든다. 지혜 있는 사람은 자신의 행동에 책임을 진다. 성공은 자신을 이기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이긴 것에 달려있다. 책임을 피하지 말고 받아들이라. 목표를 향해 꾸준한 노력이 중요하다. 어떤 일이든 끝까지 해보는 것이 성공의 첫 단추를 꿰는 것이다.